넷플릭스가 한국에 진출한 후 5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넷플릭스가 한국에 들어올 때만 하더라도 주요 언론사에서는 상당히 부정적인 관점이 많았었는데, 당시 넷플릭스에서 제공하는 작품의 수가 작았고 한국 소비자의 입맛에 맞지 않는 면들이 있어서 기존 IPTV나 케이블 TV의 적수는 되지 못할 것이라는 게 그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5년이 지난 현재 뚜껑을 열어본 결과 넷플릭스는 함박 웃음을 지어 보이고 있는데요. 넷플릭스는 어떤 선택과 집중을 했기에 부정적이기만 했던 상황을 뒤로하고 화제의 중심에 서 있을 수 있게 된 것일까요? 넷플릭스는 1997년 설립되어 1998년 서비스를 시작하였습니다. 당시에는 비디오 테이프와 DVD를 대여하는 방법으로 영화를 많이 시청하던 시기였는데, 문제는 정해진 날짜에 대여했던 비디오 테이프와 DVD를 대여한 가게로 반납을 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루가 늘어날수록 연체료도 늘어나는 구조였는데, 미국의 경우에는 우편을 이용해서 많은 대여를 하였기에 대여 날짜를 어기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이런 문제점을 눈여겨보던 리드 헤이스팅스와 마크 랜돌프는 잦은 연체료를 내느니 차라리 월정액을 지불하고 비디오를 편하게 빌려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였고, 이런 아이디어를 실행에 옮긴 덕분에 넷플릭스가 탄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스트리밍 시대에 들어서면서 현재의 모습으로 탈바꿈한 넷플릭스는 또 하나의 선택을 하게 되는데, 넷플릭스를 더 많은 국가에서도 서비스를 해보자는 결심을 하게 되었고, 그 결과 2016년 130개 이상의 국가로 서비스 국가를 확대하겠다고 발표를 하게 되면서 한국과의 인연도 맺게 됩니다. 하지만 앞서 언급한 대로 많은 언론에서는 이때 넷플릭스의 진출을 상당히 부정적으로 보고 있었는데, 당시 넷플릭스를 괴롭히는 불안 요소로는 저작권과 콘텐츠 수급이 대표적이었습니다. 각 나라마다 비슷한 비용의 월정액을 지불하면서 국가별로 시청을 할 수 있는 콘텐츠는 차이가 있었는데, 2016년 당시 미국에서는 1801개의 TV 프로그램과 4,579편의 영화를 볼 수 있었으나 한국에서는 고작 152개의 TV 프로그램과 507편의 영화만 볼 수 있었습니다. 일본에서도 넷플릭스의 콘텐츠와 관련하여 많은 말들이 나왔었지만, 그런 일본의 경우에도 405개의 TV 프로그램과 1360편의 영화 콘텐츠는 시청을 할 수 있었기에 한국의 콘텐츠 수는 확실히 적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작권으로도 넷플릭스는 많은 고생을 하였는데, 매년 상승하는 저작권료의 부담 등으로 인해 수백 편 이상의 작품을 매년마다 보유 리스트에서 삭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야기는 사람을 움직입니다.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더 많은 감정을 느끼고 새로운 관점을 접하고 서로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습니다. 한국의 많은 언론에서 이야기하는 우려를 느껴서일까요? 아니면 넷플릭스의 오랜 고민의 결과였을까요? 콘텐츠와 저작권의 불안 요소를 가지고 있던 넷플릭스는 그 이후 자체적인 콘텐츠를 보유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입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한국에도 많은 투자가 이루어지게 되는데 2017년 영화 옥자를 시작으로 여러 예능과 드라마를 2019년까지 자체 콘텐츠로 만들기 시작하더니 2020년대에 들어와서는 DP와 오징어게임 등 많은 드라마와 20세기 소녀 등 수많은 영화에도 투자를 하고 많은 인기를 얻게 되면서 진출 당시의 우려를 불식시키고 현재의 위치에 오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넷플릭스는 한국 시장 진출 이후 한국 문화 산업에도 많은 영향을 끼쳤는데 5년 동안 약 7,700억 원을 투자하였으며 이로 인해 16,000여 개의 일자리를 창출하였고 5조 6천억 원의 경제적인 효과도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DP와 오징어 게임이 한국 시장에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다는 것을 넷플릭스는 확인을 하였기 때문일까요? 2021년 한 해에만 약 5,500억 원에 달하는 투자 계획을 밝힌 넷플릭스는 한류를 아주 중요한 시장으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넷플릭스와 한국 창작자들이 함께 빚은 한국 콘텐츠는 한류의 기존 무대인 아시아를 넘어 유럽과 미주 지역 등 말 그대로 전 세계가 즐기는 대중문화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다. 한국 콘텐츠 최초로 미국에서도 1위를 기록한 오징어 게임과 같은 콘텐츠를 앞으로도 많이 선보이겠다고 밝힌 넷플릭스. 한국의 문화산업과 넷플릭스가 만나 한류가 더욱더 세계로 뻗어 나가기를 기원해보면서 오늘 준비한 내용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